세상공부 트리거입니다. 스티븐 레빗과 더브너의 괴짜처럼 생각하라란 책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에게 가장 말하기 어려운 단어는 무엇인가요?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부모님이나 아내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하라는 건가 생각했습니다. 언제 이 세상을 떠날지 모르는 부모님께, 나중에 잃고 나서 후회할지 모르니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당장 사랑한다고 말하라는 흔한 충고 말이죠. 그런데 스티븐 레빗이 원한 대답은 모른다였습니다. 놀랍게도 안다고 생각하는 것들 중에 제대로 알고 있는지 사실이냐는 질문을 다시 받는다면 대부분을 신중하게 고민한 후 모른다고 대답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누군가 그렇다고 하더라. 어느 기사에서 본 것 같다. 기자가 수차례 검증을 거치며 취재한 팩트를 보도한 건지 그건 모르겠다. 뭐 이런 식이죠. 우리는 왜 확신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 아는 척을 하는 걸까요? 무시당하기 싫기 때문일 겁니다. 아니면 지식이나 정보가 능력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모른다고 말하는 사람을 오히려 신뢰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하세요. 자극적인 정보에 현혹되지 마시고 다른 관점의 정보를 찾아서 읽어보세요. 사실과 다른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교과서에 실린 역사가 재평가되듯 뉴스도 보도되는 내용 중 일부가 사실이 왜곡된 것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